오늘은 제가 마가복음 오 장의 말씀을 가지고요, 믿음과 구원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준비했습니다. 오늘의 말씀을 통해서 저는 믿음과 구원이 어떤 관계가 있는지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눠볼 텐데요. 우리가 먼저 한번 말씀 삼십오 절, 삼십오 절부터 사십삼 절을 한번 볼게요. 그 중에서 예, 이 삼십오 절에서 사십삼 절에는 어떤 이야기가 나오냐면은 예, 회당장 야이로의 딸 이야기가 나옵니다. 다 아시죠? 모르시나요? 회당장 야이로의 딸? 회당장 야이로가 딸이 병에 걸렸어요. 죽게 됐어요. 죽을 병이야. 다 죽어가요. 그래서 예수님을 찾아가서 예수님을 이제 불러 모셔오는, 우리 딸을 고쳐달라고 불러 모셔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미 도착하셨을 때 딸이 어떻게 돼 있나요? 네? 딸이 어떻게 돼 있나요? 여러분 교회 학교에서 공부 안 했어요? <laughs> 아니 왜 회당장 야이로 <laughs> 이야기를 모르는 거야? 예, 예수님이 이 딸을 고쳐주러 오셨는데 딸은 이미 어떻게? 죽어 있었어요. 죽어 있었어요. 근데 그때 그것을 보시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삼십육 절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그 한 말을 곁에서 들으시고 회당장에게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하시고, 또 누가복음 팔 장 오십 절 또 한번 같이 볼게요. 나오나요? 예, 볼게요. 시작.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그리하면 딸이 구원을 얻으리라 하시고. 이게 마가, 마태, 마가, 누가는 공관복음이라 해서 되게 유사한 그런 똑같은 이야기들이 나옵니다. 근데 이 두 가지 사건에서 동일하게 말하고 있는 게 뭐냐면은 뭐라고 한다고요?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면 어떻게 된다고요? 딸이 구원을 얻는다고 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구원은 우리가 받은 그런 궁극적이고 본질적인 영생이라는 구, 영생에 이르는 구원을 말하는 건 아니에요. 그러나 이 구원은 뭐냐? 우리가 인생의 어려움이나 고통에 처했을 때 믿음이 우리에게 나타나는 그런 구원을 이루는 그 구원을 말하고 있습니다. 한번 출애굽기 십사 장 한번 보겠습니다. 출애굽기 십사 장 보면요, 같이 읽겠습니다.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다 익숙히 알고 있는 이야기입니다. 모세가 히브리 민족을 애굽에서 끌고 나와서 이제 홍해 앞에 가게 된 거예요. 근데 뒤에서는 예, 애굽의 군대가 막 밀려오죠. 이 백성들은 패닉에 빠졌어요. 공포에 질렸어요. 근데 그때 모세가 뭐라고 합니까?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라고 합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믿으라는 거예요. 누구를? 하나님을 믿으라는 겁니다. 이거는 성경에서 믿음과 구원이라고 하는 이 두 가지 관계성을 되게 명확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어떻게 된다고요? 구원을 얻는다.
또 이어서 한번 보겠습니다. 삼십구 절에 예수님께서 드디어 그 이제 회당장 야이로의 딸을 살리시기 위해서 그 집에 들어가셨습니다. 들어가서 말씀하십니다. 시작. 들어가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하여 떠들며 우느냐? 이 아이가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하시니. 여러분, 아이가 죽은 것이 현실입니까? 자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까? 응? 죽은 것이 현실이에요. 그죠? 분명히 이 아이는 숨이 멎었어요. 맥박도 뛰질 않아요. 현실은 무엇이다? 이 아이가 죽은 것이에요. 그런데 예수님의 말씀은 뭐라고 하십니까? 이 아이가 잔다라고 해요. 자, 그러면 우리가 믿는다는 게 어디에 마음을 둬야 되는 겁니까? 이 아이가 죽은 현실입니까? 아니면은 이 아이가 죽는 것이 아니라 잔다고 하신 예수님의 말씀입니까? 예? 당연히 예수님의 말씀, 그죠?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고 하신 예수님의 말씀에 우리가 마음을 두는 것이 바로 믿음이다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어디에 마음을 두고 삽니까? 예, 현실에 마음을 두고 삽니다. 현실에. 이 딸아이가 죽은 것에 예, 사람들의 마음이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보겠습니다. 예수님의 이 말씀에 사람들의 반응을 사십 절 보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비웃더라. 그만. 예. 어떻게 했다고요? 비웃더라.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야, 죽은 게 아니야. 잔다. 근데 사람들이 그 얘기를 듣고 비웃었다는 거예요. 왜 비웃었을까요? 왜 비웃었을까요? 왜? 심플하잖아요. 아이가 죽어 있잖아요, 지금. 아이는 죽어 있는데 갑자기 예수님이라는 분이 한 분 딱 들어오셔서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죽은 게 아니라 잔다라고. 여러분, 우리가 지금이야 우리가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알고 있고 그것을 고백하고 구원을 받은 백성이기 때문에 우리 이것이 타당하게 들리지만, 만약에 여러분의 삶에서 이런 일이 동일하게 일어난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비웃지 않고 넘어갈 수 있을까요? 쉽지 않아요, 여러분. 쉽지 않아. 믿음이라는 건 결코 쉽지 않습니다. 한번 이런 현상을 바울 선생님이 이렇게 얘기했어요. 고린도전서 일 장 십팔 절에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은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십자가의 도가 뭐라고요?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죽은 아이를 보고 야, 얘는 죽은 게 아니야, 잔다라고 했어요. 근데 이것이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어떻게 보인다고요? 미련해 보인다는 거예요. 세상에 이보다 더 미련한 사람이 어디 있어요? 그죠? 죽은 사람 보고 잔대래. 그러나 이 말씀을 믿음으로 받는 사람들에게는 무엇이 된다고요? 구원을 이루는 하나님의 능력이 된다라고 합니다.
여러분, 이 멸망하는 자들과 구원을 받는 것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한번 계속 볼게요. 고린도전서 일 장 십팔 절부터 몇 절까지죠? 이십오 절까지 제가 새번역, 예, 표준 새번역이에요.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예, 시작. 십자가의 말씀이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어리석은 것이지만 구원을 받는 사람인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내가 지혜로운 자들의 지혜를 멸하고 총명한 자들의 총명을 폐할 것이다 하였습니다. 지혜 있는 사람이 어디에 있습니까? 학자가 어디에 있습니까? 이 세상의 변론가가 어디에 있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의 지혜를 어리석게 하신 것이 아닙니까? 이 세상이 그 지혜로 하나님을 알지 못한 것은 하나님의 지혜 안에서 된 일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어리석은 선포로 믿는 사람들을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셨습니다. 유대 사람들은 표적을 구하고 그리스 사람은 지혜를 찾으나 우리는 그리스도를 전하되 십자가에 달리신 분으로 전합니다. 이것은 유대 사람에게는 거리낌이고 이방 사람에게는 어리석음이지만 부르심을 받은 사람에게는 유대 사람에게나 그리스 사람에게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입니다. 하나님의 어리석음이 사람의 지혜보다 더 지혜롭고 하나님의 약함이 사람의 강함보다 더 강하기 때문입니다. 이 세상 지혜는 사람들은 말을 해요. 예수는 죽었다라고 얘기를 해요. 죽으셨어요? 안 죽으셨어요? 네? 죽었어요? 안 죽었어요? 예수님이? 네? 죽었어요? 네? 죽으셨어요, 여러분. 예수님은 분명히 죽으셨어요. <laughs> 왜 이렇게 아래 이렇게 왔다 갔다 해, 여러분. 함정에 빠지면 안 돼요. 여러분이 여러분 혹시라도 착각해서 예수님의 죽으심을 부정하면 어떻게 돼요? 큰일 나는 거예요, 이제. 내가 이렇게 함정을 팠는데 여러분이 거기서 자기도 모르게 예수님 죽은 적 없어요 이러면은 여러분 큰일 나는 거야. 예수님은 분명히 죽으셨어요. 근데 이 세상의 지혜는 유대인이나 헬라인들은 뭐라고 그래요? 그게 우리랑 무슨 상관이 있냐는 거예요. 그가 죽든지 말든지. 이 세상에 수많은 사람들이 지금도 태어나고 어떻게 되죠? 죽고 있어요. 그리고 그 중에서 특별히 역사 속에서 사람들에게 성인이라고 인정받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죠? 뭐 맹자, 뭐 공자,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수많은 사람들이 있지만 그들도 다 죽었어요. 또 유대인들에게는 그 역사 속에서 수많은 현자들이 있었어요. 그 현자들 위에는 또 예언자들이 있었고, 그러나 그들도 다 죽었어요. 세상 지혜는 말해요. 예수가 죽었다. 근데 그게 우리랑 무슨 상관이냐. 그러나 십자가의 도, 다시 말해 십자가의 말씀은 뭐라고 하냐면은 우리 주님은 어떻게 됐다? 다시 살아나셨다라고 합니다, 여러분. 여러분, 여러분이 믿는 예수님은요, 그냥 죽은 것으로 끝난 분이 아니에요. 십자가의 도가 무엇입니까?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믿는 것인데, 만약에 우리가 예수님이 그냥 죽은 것으로 끝났다고 한다면은 우리가 그분을 어떻게 믿을 수가 있어요? 그죠? 그러나 우리가 믿는 예수님 어떤 분이십니까? 십자가에 죽으셨으나 그것을 통하여 부활하셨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신 분으로 우리가 믿습니다, 여러분. 아멘. 그리고 이것을 여러분이 인정하고 믿을 때 우리에게 구원이 임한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건 되게 중요한 개념이에요. 멸망하는 자들, 세상의 지혜를 따르는 사람들, 그리고 십자가에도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는 이처럼 미련한 게 어딨어. 그죠? 여러분이 지금은 믿음으로 고백해서 예수님이 부활하셨습니다라고 고백하지만 여러분 안에 믿음이 없다면 죽은 사람이 다시 살아났다고 하는 이 말을 여러분 믿을 수가 있겠어요? 없어요. 이 중에는 모태신앙도 있고 또 자기가 사리판, 사리 분별을 하기 전에 예수님을 믿기 시작한 사람도 있겠지만 이 중에는 또 예수님을 전혀 모르고 살다가 예수님을 믿기로 결정한 사람도 있을 거예요. 결단코 쉽지가 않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어떻게 됐다고요? 그것을 믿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구원이 임한다라고 성경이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이 두 가지 관점을 한번 계속 볼게요. 자, 봅시다. 마가복음 오 장 칠 절에 오 장 전반절에 보면은 귀신 들린 사람이 나와요. 귀신 들린 사람이. 근데 이 귀신 들린 사람이 예수님을 보자 이렇게 말합니다. 칠 절에 큰 소리로 부르짖어 이르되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여, 나와 당신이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원하건대 하나님 앞에서 맹세하고 나를 괴롭히지 마소서라고 하니. 여기서 말하는 이 나라는 사람이 누굽니까? 귀신 들린 사람이에요. 이 귀신 들린 사람을 이 본문에 보면은 귀신하고 사람을 나눠서 얘기하지 않아요. 그냥 귀신 들린 사람이에요. 이 사람이 말합니다. 뭐라고요? 하나님의 아들 예수여, 당신과 나랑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스스로 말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과, 다시 말해 하나님과 자기는 아무런 관계가 없는 사람이다. 요한일서 사 장 이 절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이로써 너희가 하나님의 영을 알지니 곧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신 것을 시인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요 예수를 시인하지 아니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 아니니 이것이 곧 적그리스도의 영이니라. 오리라 한 말을 너희가 들었거니와 지금 벌써 세상에 있느니라. 뭐라고 해요? 예수를 시인하지 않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세상의 지혜를 따르는 사람들은요, 하나님과 관계가 없어요. 왜? 예수님을 시인하지 않으니까. 그래서 그들의 삶의 현실은 어떻습니까? 오 장 이 절 한번 보겠습니다. 오 장 이 절부터 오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배에서 나오심에 곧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무덤 사이에서 나와 예수를 만나니라. 그 사람은 무덤 사이에 거처하는데 이제는 아무도 그를 쇠사슬로도 맬 수 없게 되었으니 이는 여러 번 고랑과 쇠사슬에 매였어도 쇠사슬을 끊고 고랑을 깨뜨렸음이라라. 그리하여 아무도 그를 제어할 힘이 없는지라. 밤낮 무덤 사이에서나 산에서나 늘 소리 지르며 돌로 자기의 몸을 해치고 있었더라. 여러분 한번 주목해서 보세요. 사 절에 아무도 그를 제어할 힘이 없는지라. 또 오 절은 말합니다. 뭐라고요? 자기의 몸을 해치고 있었더라. 예수님을 시인하지 않고 고백하지 않는 사람들은요, 뭐에 끌려 삽니까? 바로 자신의 육신의 정욕을 끌려 다니며 삽니다. 그리고 그렇게 살면서 자기 인생을 스스로 망치고 있는 거예요. 갈라디아서 오 장 십육 절 한번 보겠습니다.
예, 갈라디아서 오 장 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르고 성령은 육체를 거스리나니 이들이 서로 대적함으로 너희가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뭐라고 합니까? 너희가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아무도 통제할 수가 없는 거예요. 사람들은 자기 인생을 자기가 주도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것을 내가 인정하지 않고 나의 뜻대로 내가 나의 인생을 나의 의지대로 내가 생각한 대로 끌고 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나 성경은 고백은 뭐라냐면은 너희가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한다라고 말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너희가 원하는 것이 무엇이냐? 육 절에 보면 말합니다. 사랑으로서 역사하는 믿음. 다시 말해서 믿음이 사랑을 통하여 일하는 것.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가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우리가 인간이 지어진 목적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실 때 그 목적이 무엇이었나요? 네? 하나님과 함께 사는 거예요. 하나님과 함께 사는 거. 근데 하나님과 함께 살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님과 마음이 맞아야겠죠. 그죠? 여러분, 아, 우리가 구원을 받은 가장 큰 목적은 우리의 마음이 예수님의 마음처럼 변해서 어떻게 해요? 아버지의 가족이 되는 것이 우리가 구원받은 목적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우리가 그리스도를 하나님이라고 시인하지 않고 그리스도가 육체로 오셔서 죽었다가 부활하신 이 사실을 우리가 입술로 고백하지 않고 시인하지 않으면은 어떻게 된다고요? 우리가 이 중요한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가 없게 된다고 합니다. 한번 육체의 일 봅시다. 우리가 어, 그리스도를 시인하지 않고 대신 따르는 것이 무엇인지 오 장 십구 절 한번 보겠습니다. 갈라디아서. 예, 육체의 일은 분명하니 곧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과 우상 숭배와 주술과 원수 맺는 것과 분쟁과 시기와 분냄과 당짓는 것과 분열함과 이단과 투기와 술 취함과 방탕함과 또 그와 같은 것들이라. 전에 너희에게 경계한 것 같이 경계하노니 이런 일을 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것이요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말하는 것들, 육체의 소욕들, 육체의 일들을 우리가 감당할 수 있습니까? 아닙니다, 여러분. 여러분, 그 어떤 것도 우리가 감당하고 우리가 통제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어요. 왜? 로마서 육 장 십육 절은 말합니다. 너희 자신을 종으로 내주어 누구에게 순종하든지 그 순종함을 받는 자의 종이 되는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혹은 죄의 종으로 사망에 이르고 혹은 순종의 종으로 의에 이르느니라 라고 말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그리스도를 시인하면은 어떻게 된다고요? 예, 의에 이르고, 그러나 여러분이 그리스도를 시인하지 않고 여러분의 육신, 여러분의 마음에서 나오는 여러분의 인생의 육신의 목적대로 살아가면 어떻게 된다고요? 사망에 이른다는 거예요. 어떻게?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나라가 무엇입니까? 하나님과 함께 사는 곳이에요, 여러분.
이건 되게 좀 지금 제가 말로 설명하고 있지만 여러분, 믿음이 없이는 이 말을 이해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 안에 믿음이 있고 여러분이 구원받은 백성이기 때문에 지금 제가 여러분에게 하는 말이 이해가 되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종이 무엇입니까? 종? 종은요, 자기 의지대로 사는 사람이 아니에요. 우리가 그리스도를 시인하고 그리스도를 나의 주로 영접하면 내가 그리스도를 따라 살 수밖에 없어요. 그러나 내가 그리스도를 시인하지 않고 부인하고 살아가면 어떻게 됩니까? 예, 육신의 소욕을 따라 살게 되고, 그리고 육신의 소욕을 내가 통제하는 것이 아니라 반대로 육신의 욕심이 나를 통제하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런 사람들의 삶의 모습이 어떻습니까? 자기 스스로를 해치고 있다는 거예요. 누구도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런 사람들은. 그런 사람들에게 결국은 무엇입니까? 바로 사망이다 이겁니다. 여러분, 여러분 안에 믿음이 있습니까? 여러분은 지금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서 예수님이 육체로 오셨고 죽으셨고 부활하셨음을 입으로 시인하고 있습니까? 시인하고 있습니까? 그럼 대답을 좀 해보세요. <laughs> 이게 꿀먹은 벙어리야. 여러분, 시인하고 있습니까? 예수님 여러분의 주님이심을 믿으십니까? 여러분, 이거는 여러분이 날마다 날마다 여러분의 마음을 들여다봐야 되는 거예요. 이거는 하나님 나라 가기로 딱 결정됐으면 그걸로 만사 오케이가 아니에요. 여러분이 끊임없이 날마다 날마다 아침에 눈 뜰 때, 여러분 예수님도 새벽마다 나가서 기도하셨어요. 아, 아버지의 뜻을 이루시기 위해서. 여러분도 새벽마다 일어나서 여러분을 부르신 아버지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다시 한번 믿음을 점검해야 됩니다. 내 안에 믿음이 있는지, 정말 내가 그리스도를 정말로 육체로 오셔서 죽었다가 부활하신 구주로 내가 믿고 있는지. 그럼 한번 보겠습니다. 믿는 자들에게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예, 이십일 절 볼게요. 이십일 절은 어떤 이야기입니까? 예, 혈루증을 앓는 여인이 있어요. 예, 이 혈루증이라는 병은 여성들이 하혈하는 병이에요. 근데 이것이 스탑이 안 돼. 계속, 계속. 그러니까 이 사람이 육체가 굉장히 힘들겠죠? 근데 이 사람이 어느 날 예수님을 본 거야. 그래서 뭐라고 합니까? 이십일 절에 이는 제 마음에, 예, 안 나옵니까? 마가복음 구 장 이십일 절. 예, 마태복음 구 장 이십일 절. 예, 제가 읽겠습니다. 이는 제 마음에 그 겉옷만 만져도 구원을 받겠다 함이라. 또 말합니다. 마가복음 오 장 이십팔 절에는 이는 내가 그의 옷에만 손을 대어도 구원을 받으리라 생각함일러라. 어디에? 마음과 생각에 믿었다는 거예요.
믿었다는 거예요. 근데 그것이 마음과 생각에만 머무른 것이 아니라 어떻게 했습니까? 이 여인이 손을 내밀어서 어떻게 예수님의 옷을 만졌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마가복음 오 장 삼십사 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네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또 마태복음 구 장 이십이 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예, 제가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돌이켜 그를 보시며 이르시되 딸아 안심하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하시니 여자가 그 즉시 구원을 받으니라. 뭐라고 말합니까? 이 여인이 마음과 생각에 믿었는데 그 믿음을 행동으로 손을 뻗어서 만지니까 예, 구원을 받았다 한다고 합니다. 여러분, 여러분 믿는 사람은 구원을 받습니다. 아멘. 믿는 사람은 구원을 받습니다. 성경은 말하는 것은 오직 믿는 사람만 구원을 받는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 두 번째로 뭐냐면은 믿는 사람은 말씀의 성취를 보게 되어 있습니다. 마가복음 오 장 사십일 절 보겠습니다. 예, 이거는 이제 어떤 얘기냐면은 아까 그 야이로의 딸에 계속되는 이야기입니다. 예수님께서 드디어 그 집에 들어가셔서 그 아이를 보시고 말씀하십니다. 시작. 그 아이의 손을 잡고 이르시되 달리다굼 하시니 번역하면 곧 내가 네게 말하노니 소녀야 일어나라 하심이라. 소녀가 곧 일어나서 걸으니 나이가 열두 살이라. 사람들이 곧 크게 놀라고 놀라거늘 예수께서 이 일을 아무도 알지 못하게 하라고 그들을 많이 경계하시고 이에 소녀에게 먹을 것을 주라 하시니라. 아까 뭐라고 하셨죠? 이 아이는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라고 하셨어요. 근데 이 말씀이 믿는 사람한테 어떻게 일어났습니까? 예, 달리다굼. 내가 네게 말하노니 소녀야 일어나라. 믿음이 성취된 거예요. 이 아버지 야이로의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사랑하는 딸이 죽었습니다. 만약에 이 야이로가 예수님을 모시고 왔는데 이 종이 와서 말을 한 거예요. 이미 늦었습니다. 딸이 이미 죽었습니다. 근데 여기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거예요. 야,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해라. 그러면 구원을 얻을 것이다. 근데 만약에 여기서 야이로가 선택하기를 이제 그만 됐습니다. 돌아가십시오 라고 했으면은 딸이 살아났겠습니까? 아니라는 거예요. 야이로는 딸이 죽었다고 하는 그 말보다 예수님의 말씀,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라고 하는 그 말에 마음과 생각을 바쳤다는 거예요. 그리고 드디어 무엇을 보았습니까? 예수님의 그 스스로 하신 말씀이 성취되는 것을 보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딸이 살아나서 걸어 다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또 마지막으로 믿는 사람은 어떻게 됩니까? 바로 예수님을 따르게 됩니다. 마가복음 오 장 십팔 절 보겠습니다. 아까 그 거라사에 귀신 들렸던 사람이 드디어 귀신이 내어 쫓김을 당했습니다. 그리고 말합니다. 예수께서 배에 오르실 때에 귀신 들렸던 사람이 함께 있기를 간구하였으나.
이 사람은요, 귀신이 내어 쫓김을 당해서 받아서 자유로워지고 풀려나자 자기 인생을 살아간 게 아니에요. 아, 이제부터 나는 그동안은 내가 억눌려 살았지만 이제부터는 내가 하고 싶던 거, 나의 인생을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살겠어라고 한 것이 아니라 그가 뭐라고 합니까? 예수님을 따라가게 해주세요. 내가 예수님과 동행하게 해주세요. 내가 예수님과 함께 있게 해주세요라고 예수님께 간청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믿음 있는 사람은요, 첫 번째 구원을 받고 말씀이 성취되는 것을 보고 마지막으로 예수님을 따르기를 원한다고 합니다. 여러분. 그리고 한번 볼게요. 십구 절, 이십 절. 근데 예수님께서 이 사람의 간청을 예, 거부하셨어요. 허락하지 않으셨어요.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집으로 돌아가 주께서 네게 어떻게 큰 일을 행하사 너를 불쌍히 여기신 것을 네 가족에게 알리라 하시니, 그가 가서 예수께서 자기에게 어떻게 큰 일을 행하셨는지를 데가볼리에 전파하니 모든 사람이 놀랍게 여기더라. 여러분, 믿음 사람, 믿는 사람, 그리고 믿음으로 구원을 본 사람, 믿음으로 말씀이 성취된 것을 경험한 사람, 그리고 주와 동행하는 사람은요, 나의 신앙의 간증들을, 증거들을 증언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청년 선교회 여러분의 삶이, 여러분 각자 하나하나의 삶, 하나님께서 정말 다 각자의 개성을 주시고 달란트를 다 다르게 주셨어요. 그래서 사람마다 받은 미션이 다 틀려요. 그죠? 어떤 사람은 어 뭐 파일럿으로도 일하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간호사, 어떤 사람은 또 현재로서 학생, 또 교육 공무원, 어떤 사람은 그냥 공무원 등, 어떤 그냥 일반 직장인. 그러나 그 모든 삶의 자리를 통해서 아버지께서 요구하시는 것이 딱 하나 있습니다. 믿음으로 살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믿음을 통해서 어떻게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것을 여러분을 통해서 증거가 되게 해라, 이거, 이겁니다. 여러분. 이 귀신 들린 사람을 보세요. 이 사람이 한 명이 귀신이 들렸던 것이 예수님께서 그에게서 귀신을 내어 쫓으심으로 인해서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데가볼리에 복음이 전해졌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직장도 가정도 학교도 이런 똑같은 장이 될 수가 있어요. 누구를 통해서? 여기 앉아있는 여러분을 통해서. 그리고 저 같은 사람을 통해서 또 여러분에게도 전해지는 것이고. 여러분, 믿음 있는 삶이 되시길 바랍니다. 믿음으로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현실은요, 언제든지 우리를 배신할 수밖에 없어요. 현실은 언제든지 우리가 원하지 않는 방향으로 흘러갈 수 있어요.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이 현실에 여러분의 마음을 묶어놓고 그것이 여러분의 삶의 목적으로 삼아버리면은 예수님의 이름이 누구를 통해서 이 땅에 드러날 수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는요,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집니다. 아멘. 근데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지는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면 바로 우리의 믿음인 줄 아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환경을 보지 마시고 여러분에게 여러분의 이름을 불러주셔서 이 구원의 자리로 불러주신 하나님께 믿음을 드리고 여러분의 삶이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거룩한 나라요 권속이요 장소와 때가 되길 바랍니다. 잠깐 기도하겠습니다.